반갑습니다. 스포츠토토 경기 잘 소개해드리는 스돈남입니다. 일본 야구 두 경기 재미난 경기를 소개해보겠습니다. 오늘은 구월 십오일 화요일에 오후 여섯 시에 펼쳐질 요미우리와 한신의 대결, 히로카프와 주니치의 대결입니다. 요미우리는 현재 리그에서 일 위를 거두고 있으며 현재 매우 좋은 흐름을 타고 있으며 요미우리는 에이스 스가노 토모유키가 나오며 한신의 경우 타카하시가 나옵니다. 스가노 토모유키의 경우 올 시즌 십 승을 기록 중이며 평균 자책점 일 점 사사를 기록 중에 있습니다. 현재 시즌 스탯은 삼 승을 기록 중이며 평균 자책점 일 점 오칠을 한신을 상대로 기록 중에 있습니다. 반대로 타카하시의 경우 올 시즌 이 승 이 패를 기록 중이며 평균 자책점 일 점 공삼에 달합니다. 현재 타카하시도 한신의 에이스 투수 중 하나인데 시즌 스탯이 일 점 영삼에 달한다는 점과 동시에 요미우리를 상대로는 시즌 스탯 일 승 이 패에 평균 자책점이 영 점 구공에 불과할 정도입니다. 매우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양팀 간의 경기에 있어서 요미우리, 한신 모두 팽팽한 대결 흐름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서로 평균 자책점이 상대적으로 낮지만 무엇보다도 양팀의 흐름에 있어서 스가노의 흐름이 좋습니다. 스가노는 한신을 상대로 경기당 탈삼진이 여섯 개인데 경기당 볼넷은 영 점 칠 개에 불과할 정도입니다. 경기당 피안타도 다섯 개에 불과합니다. 반대로 타카하시의 경우에는 오히려 상대적으로 많은 볼넷 때문에 요미우리 타선을 상대로 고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두 팀의 경기에 있어서 요미우리의 승리를 기대합니다. 히로카프와 주니치의 대결입니다. 히로시마의 경우 구리 아렌이 등판하며 주니치의 경우 에이스 오노 유다이가 등판합니다. 구리 아렌의 경우 올 시즌 삼 승 사 패를 기록 중이며 평균 자책점 사 점 삼일을 기록 중에 있습니다. 또한 경기당 오에서 육 이닝 정도는 소화해주며 이 점 이 볼넷에 피안타는 오 점 칠 개 정도입니다. 주니치를 상대로는 시즌 상대 정적 일 승 일 패에 평균 자책점은 이 점 사구 정도입니다. 반대로 오노 유다이의 경우 올 시즌 오 승 사 패에 평균 자책점 이 점 삼일을 기록 중에 있습니다. 오노 유다이의 경우 시즌 볼넷도 적으며 피안타는 구리 아렌과 비슷하기도 하지만 이닝을 잘 먹어줍니다. 유다이는 히로카프를 상대로 올 시즌 일 승 일 패에 평균 자책점 이 점 사오를 기록 중에 있습니다.
양팀의 대결 만날 때마다 굉장히 치열합니다. 히로카프와 주니치의 대결, 양팀은 스무 경기 최근 흐름에 있어서 팔 승 일 무 십일 패로 히로카프의 열세입니다. 하지만 홈에서 구리 아렌이 등판하며 반대로 주니치의 경우 최근 아쉬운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오노 유다이의 등판입니다. 이 두 팀의 등판으로만 봤을 때는 사실 유다이의 흐름이 좋지만 최근 히로카프의 방망이가 살아나며 타격에 있어서 좋은 흐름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니치 또한 방망이 한 방이 있는 팀이기에 오히려 이 경기에 있어서 주니치의 승리를 예상합니다.